무릎 도안이
무릎 뒤가 오금
오금 아니에요?
네?
오금.
오금 도안이 동물.
무릎 뒤를 모근이라 하나요?
오금.
오금? 오금. 역시 다리 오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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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금짜리 있다.
아, 오금 맞아. 오금.
아, 저는 거기서 땀이 많이 나요. 역시 그렇다고요?
리프트 up.
네, 디노가 왔습니다.
네.
야,
야, 또 기가 막히게 그쵸, 보이죠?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어젠 저희 아 어제
올라가 이 자식아. 올라가 임마.
근데 늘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변수들이 세상을 뒤엎습니다.
네, 호시 형.
뭔지 아세요?
여기 너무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뭐예요?
얘가 올라가려고 막 흔들흔들 거리다 지금 올라가네요.
흔들흔들 아, 그래도 올라가네.
올라왔어.
올라가요.
네. 자, 그러면은 어, 우리 한 사람씩 어, 오늘 또 이틀 공연한 소감을 또 한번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쪽부터
오늘은
오늘은 동현, 아, 저기 쿱스 형부터.
네, 쿱스부터.
네. 어, 정말 오랜만에 무대 서서 어, 행복한 기억을 만들어 간 것 같습니다. 어, 멤버들이랑 이렇게 무대를 함께 선다는 게 행복하다는 걸 한 번 더 느낀 시간이었고요. 캐럿분들도 어, 집에 돌아가는 길에 조심히 가고 그리고 돌아가서 행복한 기억만 자기 전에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셨나요? 저도 너무너무 행복했고 올해 어, 제가 컨디션이 되는 한 멤버들과 함께 할 테니 어, 그 앞에 캐럿분들이 꽉꽉 채워서 저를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호시가 말한 대로 올해도 두 번 컴백할 거고요. 어, 그리고 준비한 많은 것들이 있으니 온전히 행복한 마음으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여러분들 옆에서 묵묵하게 그리고 든든하게 있는 세븐틴 캐럿들의 총괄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뭐 어제와 마찬가지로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어, 확실히 또 공연의 이 맛을 보니까 또 다음 공연이 기대가 되고 다음 활동이 기대가 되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뭐 계속 얘기하지만 뭐 컴백 두 번 하고 뭐 상암에서 또 하고 뭐 이런저런 것들 다 다, 다 빨리.
빨리 하고 싶습니다. 네, 빨리 시간 같이 보내면서 계속 좋은 기억 만들고 싶고요. 어, 다들 오늘도 노느라 고생하셨고 저희 보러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어, 마지막 남은 앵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어, 캐럿들 너무 오랜만이에요. 많이 기다리셨죠? 어, 기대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기대에 부응했나요, 저희가? 너무 좋습니다. 어, 오늘 일단 첫 시작부터 지금까지 너무 아, 그냥 다 완벽했었던 것 같아요. 날씨도 너무 좋았고 해도 이렇게 떴다가 이렇게 밤이 벌써 됐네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여러분이 열심히 응원해줘서 너무 힘이 났고 무대하면서 너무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다 같이 어, 캐럿들 무빙 스테이지 캐럿들하고 눈 마주치면서 약간 기분이 진짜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항상 저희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음, 그냥 진짜 오늘 콘서트가 여러분에게 엄청 좋은 추억, 오래 남을 추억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이 더 기대되는, 저희 다음 만남이 더 기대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캐럿들. 어, 저는 더 기대되거든요. 어, 네, 캐럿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추운 날씨 우리 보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근데 오늘 보니까 여러분 굉장히 따뜻하게 입고 왔으니까 참 잘했어요. 네. 어, 이렇게 인천 콘서트 어제 시작하는데, 어, 아, 아, 음, 네.
이거 좀 채우지 마요.
아, 네. 어, 시간 참 빨라요. 네. 네, 이틀 동안 이렇게 빨리 하고 새로운 무대도 있지만 근데 사실 조그만 아쉬운 점도 있어요. 저는 여러분 보면서 뛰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중간에 장치 때문에 약간 뛸 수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 많으니까 다음에 꼭 뛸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그리고 오늘도 어, 어, 오늘 좀 따뜻하지만 네. 근데 그래도 어, 좀 추우니까 여러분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 따뜻한 샤워하고 따뜻한 어, 물 마시고 맛있는 거 먹고 따뜻하게 자야 돼요. 감기 걸리면 절대 안 돼요. 중국어도 조금 할게요. 어, 这么冷的天，很感谢大家今天来到我们 Seventeen 的演唱会，谢谢你们。啊，然后今天很欣慰看到大家穿的比较比昨天暖和一些啊，中文他们听不懂啊，昨天。OK，啊，虽然今天稍微暖和一点，但是大家还是要注意保暖。就昨天告诉告诉大家的，有便利店有卖感冒药，有就暖和的饮料，一定要洗个热热水澡，然后暖和的睡觉。啊，然后很感谢你们每一次在我们演唱会的时候都给予了我们那么多的应援，那么多的，谢谢你们。啊，希望下一次演唱会的时候能很尽兴的看着你们奔跑，谢谢你们。
네, 여러분. 아, 정말 시간은 돌아오지 않잖아요. 이런 소중한 시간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보다 일찍 오셔서 이렇게 기다리고 또 밥도 잘 못 챙겨 먹고 힘들게 다들 찾아오셨잖아요. 정말 한 분 한 분 오늘 공연 너무 재밌게 해드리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 오늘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까지 아주 그냥 더 신나게 놀아봅시다. 그리고 올해도 아주 그냥 소분틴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사랑해.
네, 어, 오늘 하루도 굉장히 캐럿들이랑 같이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굉장히 즐거운 어, 시간이었습니다. 어, 앞서 말했듯이 어, 캐럿들에게 보여줄 일정이 아주 꽉꽉 차 있으니까요. 다들 아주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고 어, 앞으로도 자주자주 보도록 해요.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Follow to Follow Again to 인천. 네, 이곳에서 또 다른 새로운 추억들, 너무 좋은 감동들 이틀 동안 주셔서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어, 그렇게 캐럿들이 썩 좋아할 것 같은 말은 아니지만 지금 생각나는 말이 이것밖에 없어서 어, 참 너무 부족하고 못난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참 어, 여러분들에게 정말 거짓 하나 없이 저의 온 최선을 다해서 어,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제 편이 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 편에 서 있겠습니다. 늘 여러분들 함께라고 생각하고 항상 저희에게 많은 힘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너무 재밌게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일단 이렇게 콘서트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틀 동안 음, 정말 즐겁게 재밌게 공연을 했던 것 같고 다 우리 캐럿들 덕분에 또 이렇게 새로운 콘서트, 콘서트장에서 이렇게 하게 되어서 정말 행복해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천천히 어, 나가, 천천히 나가면서 더 큰데 혹은 지금도 좋고 뭘든 캐럿들랑 함께 하면 저는 다 좋습니다. 갑자기 예전에 그런 말 생각 떠올랐는데 예전에 제가 그런 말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꽃길 아니더라도 캐럿분랑 같이 걸으면 좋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지금은 이미 캐럿들랑 같이 꽃길 계속 걸고 있는 기분이 들어서 미래도 아주 기대되고요. 늘 열심히 하고 멋진 아티스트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感谢你们从远方来到这里。我觉得，嗯，不管是从海的那边到这边，或者是我们从这边到那边，对于我们来说意义是一样的。今天感谢你们可以为我们来到这里，希望回去的路上可以带着这份美好的回忆，好好的生活，好好的爱自己。我们下次再见，拜拜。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대하면서 든 생각인데 참 제가 좀 웃겼어요. 참 멋진 노래하면 한없이 멋지고 싶고.
어, 그리고 귀여운 노래를 부르면 한없이 귀여워지고 싶고, 참 섹시한 노래를 부르면 한없이 섹시해지고 싶고, 제가 추구하는 게 뭔지에 대한 생각을 잠깐 했는데요. 저는 그냥 여러분이 보고 싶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무언가가 되고 싶다기보단 그냥 여러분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멋진 음악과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저희는 지금 세븐틴과 캐럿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대에서 함께 행복해요. 사랑합니다.
멋진 말이다. 네, 이틀간 팔로우 어게인 공연을 어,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캐럿들 즐거우셨죠? 네, 저도 어, 첫 공연도 그렇고 둘째 날 공연 오늘도 너무 진심으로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했고 음, 여러분들이 옆에 계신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힘이 되고 어, 이렇게 직접 보고 있, 있어도 힘을 많이 받지만 저는 항상 어디에 있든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옆에 있어 주시는 걸 잘 아니까 어, 그런 부분들이 참 감사하게 느껴지고요. 음, 저도 우리 캐럿들한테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요. 어, 네.
울지마 도겸아. 울지마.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말라면 더 울어!
괜찮아 도겸이. 울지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울지마.
도겸아, 아니, 괜찮아.
울지마 울지마.
하지 마. 저 진짜 캐럿분들한테 많은 힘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많은 힘을 드릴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싶고 항상 옆에 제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어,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저희가 항상 함께 한다는 걸 잊지 않아 주시고 항상 행복하게 살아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승관이 울겠다. 이거 승관이 울겠다.
바톤을 이어받았죠.
<clears throat> 어, 제가 그 콘서트로는 일 년 구 개월 만에 한국 콘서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팔로우 콘서트에서 어, 아쉽게 제가 하지를 못하고, 예, 관객석에서 이제 멤버들을 바라봤었는데, 사실 전날까지도 어, 가면 너무 <clears throat> 죄책감을 많이 느낄 것 같아서 가지 말아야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래도 우리 멤버들이 제가 없는 자리를 채워주고 캐럿들이 세븐틴을 사랑하는 모습들을 제가 언제 이렇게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갔는데, 정말 딱 멤버들이 무대하는 순간 와, 내가 뭐 한 거지? <laughs> 내가 저기 같이 있어줘야 되는데 같이 힘을 못 준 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러면서도 이 고-, 그 공간이 너무 따뜻하고 사랑이 넘쳐서 어, 그 공연을 관객석에서 봤던 게 정말 잊지 못할, 어, 기억입니다. 네. 사실 그러고 <clears throat> 한국 콘서트가 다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저희도 모르고 있었는데, 어, 저희도 너무 염원하고 캐럿들도 염원했던 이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돼서, 네, 제가 같이 멤버들과 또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준비하는 과정 내내 멤버들과 진심을 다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돌아보면 항상 제 옆에 이런 좋은 친구들과 벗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분이 이렇게 꽉꽉 채워줄 정도로 많다는 게 너무 또 행복한 순간입니다. 음, 저희 멤버들과 그리고 저는 캐럿들의 말에 아직도 웃고 울고 정말 네, 많은 감정을 느끼면서 살고 있어요. 그만큼 저에게 너무나, 저희에게 너무나 큰 사람들이에요. 우리 캐럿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정말 감동받았던 댓글을 콘서트 딱 전날 새벽에 보고 이제 울었던 댓글이 있는데, 어, 그 제 마음이, 그 마음이 너무 저랑 닮아 있어서 캐럿들에게도 캐럿들 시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캐럿들아, 너네는 단 한 번도 여전한 적이 없었어.
음, 너희는 항상 내가 예상한 어제의 캐럿의 모습보다 더 역전해 있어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항상 볼 때마다 과분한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담배
쟤는 진짜 T야, 쟤는. 쟤 너무 T야.
나, 내 친구가 나 이래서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 저렇게 T인 애 또 처음 봐, 진짜.
아, 근데 진짜 T 얘기 너무 지겨워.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진심이야.
T 상처받아. 아니, 견우나 오늘 하늘이 되게 예쁘다.
어, 그러게.
좋아, 좋아, 좋아.
네, 아무튼 그 참 멤버들도 물론이고 오늘 공연하면서도 그 여러분이 참 진심으로 즐겨주고 계시는 게 느껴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참 이렇게 진심인 사람들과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큰 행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분 너무 사랑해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안전귀가하세요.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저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오늘따라 이렇게 공연장을 이렇게 둘러보니까 또 캐럿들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 그때 진짜 아낀다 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아낀다 때 나 갖고 놀지 좀 말래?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이 두 마디를 제가 음원 사이트에서 제 목소리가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서 한 백 번 정도를 돌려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만큼 진짜 제, 저는 무대를 사랑했고 춤과 노래를 사랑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저희가 더 큰 규모로 올라갈 때마다 아, 이뤘다, 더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지만 그게 그 마음도 같이 가면서 요즘에는 앞서 멤버들이 말한 것처럼 뭔가 다시 오지 않을 이 순간, 소중한 이 순간처럼 더 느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흔한 일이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기에 더 값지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저도 뭔가 외적으로 또 내적으로도 변한, 변한 건 있지만 그래도 제가 열네 살 때 서울 올라와서 지금 스물여섯 살 때까지 활동을 할 때는 변하지 않은 단 한 가지는 춤이랑 노래랑 그리고 캐럿들을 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언제까지 뭔가 춤추고 노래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캐럿분들이 기다려주시고 찾아주시고 또 우리 멤버 형들과 함께하고 제가 흥미를 잃지 않는다면 언제나 캐럿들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진심으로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정말 세븐틴 그리고 디노의 존재 이유는 캐럿들이에요.
자, 좋습니다.
자, 네, 네.
리프트를 한번 내려볼까요? 네. 네.
리하.
여러분 슬슬 이제 슬슬 이제 좀 온도가 내려가고 있는 거 느끼시나요 혹시?
아까부터 그랬어. 아까부터.
근데 민규 형은 아까부터 뭔가 체크하려는 약간 습성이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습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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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성.
습성.
성격이 보여요. 성향이 보여요. 어떤 어, 네, 그런 게 보여요.
네.
자, 어, <clears throat> 또 감사한 분들이 또 많잖아요.
자, 저희가
어, 감사해야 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한번 승관이가 얘기를 쭉 해줄래요?
계시잖아요. 네. 예, 또
그럴까요?
네.
네.
일단 저희 플레디스 식구분들과 그리고 하이브 식구분들 그리고 저희가 정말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이 한국 콘서트를 네, 이렇게 잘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신 저희 빅피처 라이브 프로덕션의 이제 김대식 감독님과 이하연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Yes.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스타디움 공연이라는 게 정말 큰 규모라서 정말 저희가 예상하는 것보다 정말 많은 규모의 스태프분들이 고생을 많이 해주셔서요.
네네.
네.
맞아요.
어, 여기 안에 계시는 분, 그리고 밖에 계시는 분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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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감사한 분들 조금 덧붙여도 될까요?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네, 우리 백스테이지, 백스테이지에 계시는 저희를 꾸며주시고 입혀주시고 챙겨주시고 도와주시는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경호팀 그리고 이, 이 공연을 만들면서 가장 큰 고생을 한 우리 혜림쌤한테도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고요.
Yes, sir.
그리고 혜림쌤 옆에서 그리고 저희 앨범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항상 노력해주는 효진 누나한테도 고맙다고 하고 싶고요.
어, 너무 고맙죠.
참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요.
네.
그렇게 디테일하게 가면 빠지면 서운해요.
쓸데 없으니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사월달에 또 공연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때 또 말해볼게요.
또 말해보세요.
네.
우리 진짜
정말 저희 안무팀, 밴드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안무팀 밴드팀.
그리고 진짜 저희를 위해서 어, 뭐 계시는 많은 카메라 감독님, 많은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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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자, 그러면은 네.
네, 그러면 슬슬 어, 사진 찍어야
다 같이 한번 사진을 찍어볼까요?
그러니까요.
되군요.
아, 얘기합니다.
기념으로 사진 또 찍어야 되잖아요.
어, 이렇게 모이면서 우리 세븐틴 형들도 고생 많았어요.
아하. 아이고, 우리도 우리도 고생 많았다.
아, 우리도 고생 많았어요.
아, 이렇게 멘트하는 동안 디노 씨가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
고생했다. 네. 네, 의상 이슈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아까 아까 게임하는 줄 알았어요. 옆에서부터 이렇게 전달 전달해서 오더라고요. 디노 옷 갈아입을 시간 시간도 조금.
저희 감사합니다, 형님들.
자, 거의 거의 보여주고 준비했어요.
자, 사진 찍읍시다.
네.
하나, 둘, 셋, 찰칵.